안녕하세요. 머리하는숑이입니다. 오늘은 야구 모자에 어울리는 머리 묶어볼게요. 머리 하나로 모아서 묶어주면서 머리끈 살짝 들어 올려서 밑에서 손가락 끼워서 위에서 머리 잡아주시는데, 이때 머리를 약간 접는다는 느낌으로 살짝 여유있게 머리 잡아서 이렇게 쏙 빼주세요. 이때 남은 머리가 너무 길지 않다면 밑으로 내려서 공간 사이에 살짝 넣어서 숨겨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모양 만들어 주셔도 돼요. 아니면 그대로 자연스럽게 두셔도 되고요. 첫 번째 머리도 응용해서 예쁘게 묶어보세요. 두 번째 머리는 머리 반으로 나눈 상태에서 위에 머리만 모자 여기 뒷부분에 끼워서 빼줬어요. 이렇게 나눠준 상태고요. 머리끈으로 하나로 합쳐서 느슨하게 느슨하게 묶어줄게요. 끝은 이렇게 쏙 빼주시면 되는데 너무 크지 않게 빼주시면 돼요. 이제 남은 머리는 머리끈 사이 공간 사이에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. 넣어서 빼주시고 끝까지 안 해주셔도 돼요. 그래서 좀 더 자연스러운 머리 원하시면 고데기 말아주시면 이렇게 삐져나오는 머리도 좀 자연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. 공간 사이에 이제 머리 넣어줄 거예요. 그래서 머리 숱에 따라서 공간은 여유 있게 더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숱이 적으시면 좀 적게 만들어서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한쪽으로 약간 귀여운 느낌으로 묶어봤고요. 응용해서 예쁘게 한번 묶어보세요. 세 번째 마지막 헤어도 머리 하나로 묶어주면서 여기 공간 사이에 이제 머리 넣어줄 거예요. 이때 머리 반 접는다는 느낌으로 넣어서 완전히 빼주세요. 남은 머리는 위로 갈 수 있게끔 해주신 다음에 머리끈 살짝 들어 올려서 한 바퀴 돌려준 다음에 남은 머리는 밑으로 내려서 머리끈 잡고 있던 쪽으로 가져가서, 저는 머리가 길어서 끝을 쏙 빼줬어요. 머리가 짧다면 완전히 빼주시고 남은 머리는 밑에 목선 밑으로 안쪽으로 넣어서 숨겨주셔도 되고요. 이렇게 살짝씩 벌려서 모양 만들어 주셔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 마지막 세 번째 헤어도 응용해서 예쁘게 묶어보세요.